안녕하세요. 프랑스 명시 해설 최기병입니다. 오늘은 샤를 보들레르의 유쾌한 죽음, Le Mort Joyeux, 유쾌한 죽음, Le Mort Joyeux, 유쾌한 죽음, 모순어법이죠. 그래서 보들레르는 이런 모순어법을 잘 쓰죠. 우선 악의 꽃이 그렇고, <clears throat> 죽음이 유쾌하다니. 이제 그런 모순어법을 통해서 어떤 새로운 느낌, 새로운 의미, 새로운 아름다움, 이런 것을 창출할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시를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말 번역을 한번 읽겠습니다. 유쾌한 죽음, 샤를 보들레르. 기름지고 달팽이 가득한 흙 속에 나는 내 스스로 깊은 구덩이를 파고 그곳에 여유롭게 내 낡은 뼈들을 펼쳐 놓을 수 있겠지. 파도 속 상어처럼 망각 속에 잠들고 싶네. 나는 유언도 무덤도 증오한다네. 세상에 눈물 한 방울을 애원하기보다는 살아있는 동안 차라리 까마귀들을 초대하여 나의 더러운 시체의 모든 조각을 뜯어먹게 하리. 오, 벌레들이여. 귀도 눈도 없는 검은 친구들이여. 자유롭고 유쾌한 한 죽음이 너에게 오는 것을 보라. 개걸스러운 철학자들아, 부패의 자식들아, 나의 폐허를 뚫고 꺼리낌 없이 나아가라. 그리고 내게 말해다오. 어떤 고통이 아직 남아있는지, 죽은 자들 가운데 영혼도 없이 죽어있는 이 낡은 육신에게도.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시입니다. 그렇게 어려운 상징 같은 것은 별로 없네요. <clears throat> 자, 근데 이제 몇몇 그런 이미지들이 약간 의아스러운 게 좀 있긴 하죠. 그래서 그것은 여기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원문 보겠습니다. Le mort joyeux, 샤를 보들레르. 원래 mort는 이게 죽음이라고 할 때는 이제 여성 명사죠. La mort 이렇게 되는데, le mort 남성 명사 쓰일 때는 그것은 죽은 자, 망자를 말합니다. 근데 그 유쾌한 죽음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한 것은 유쾌한 망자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유쾌한 죽은 자. 그래도 이 죽음이라는 말 속에는 이미 그 죽은 자라는 것도 충분히 포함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게 조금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유쾌한 죽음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건 뭐 전형적인 그 소네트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Dans une terre grasse et pleine d'escargots, je veux creuser moi-même une fosse profonde. Dans une terre grasse, 기름진 땅, 기름진 흙 속에 또 pleine d'escargots, escargot는 달팽이죠. 그래서 pleine de 하면 몸으로 가득 차다 이런 얘기인데, 그래서 기름지고 달팽이 가득한 흙 속에. Je veux creuser moi-même une fosse profonde. Creuser는 땅을 파다 이런 얘기죠. Creuser moi-même une fosse. Fosse는 뭐 구덩이, 참호 뭐 이런 뜻인데, fosse profonde. 그래서 깊은 구덩이 하나를 내 스스로 moi-même 파고 싶다. 나는 내 스스로 깊은 구덩이를 파고 그 다음에 그리고 요걸 일단 가로수에 묶어두면 et dormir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잠들고 싶다. Je vais dormir 이렇게 되는데 그 사이에 요 fosse를 꾸며주는 한 행이 들어가 있어요. Où 거기에 je puisse, puisse는 pouvoir 동사죠. Je puisse à loisir 뭐 여유롭게 한가하게 이런 뜻인데 étaler 펼치다 mes vieux os 낡은 뼈, 내 낡은 뼈들을 여유롭게 펼쳐놓을 수 있겠다. Ou는 une fosse죠. 그 구덩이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더 산문적으로 표현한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내 낡은 뼈들을 여유롭게 펼쳐놓을 수 있을 그런 깊은 구덩이를 파고 싶다. 그래가지고 et dormir dans l'oubli comme un requin dans l'onde. 그리고 잠들고 싶다. Dans l'oubli 망각 속에 comme un requin. Requin은 바다에서 사는 그 상어를 말합니다. 상어, requin. 상어처럼 dans l'onde. 그 파도 속에 상어처럼 <clears throat> 한 마리 상어처럼 그 망각 속에 잠들고 싶다. 근데 그 상어처럼이라는 게 조금 의아하긴 한데, 근데 이제 상어는 홀로 깊은 바다를 거침없이 유영하는 고독하고 자유로운 그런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이 상어를 쓴 것 같아요. 상어야말로 뭐 바다에서 거칠 게 없는 물고기죠. 지가 왕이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아주 자유롭게 이렇게 유영하는 그런 상어를 상상하면은 요 비유가 이렇게 조금 공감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Et dormir dans l'oubli comme un requin dans l'onde. 파도 속 상어처럼 망각 속에 잠들고 싶다. 싶네. 다시 한번 읽으면은 기름지고 달팽이 가득한 흙 속에 나는 내 스스로 깊은 구덩이를 파고 그곳에 여유롭게 내 낡은 뼈들을 펼쳐놓을 수 있겠지. 파도 속 상어처럼 망각 속에 잠들고 싶네. 그 다음에 2연으로 갑니다. Je hais les testaments et je hais les tombeaux. N, I, 증오하다 이런 뜻이죠. 나는 testament, 그 유언. 나는 유언도 싫어하고 je hais les tombeaux, 무덤도 다 싫다. 이런 것들 다 나한테 필요 없다. 그죠? Plutôt que d'en pleurer une larme du monde. <coughs> Plutôt que 뭐뭐 하기보다는 차라리 implorer 애도하다, 뭐 애원하다. Une larme du monde, 세상의 눈물 한 방울. Une larme du monde, 세상의 눈물 한 방울을 애원하기보다는 vivant, j'aimerais mieux inviter les corbeaux. Vivant, 살아서, 살아있는 동안 나는 aimerais, 차라리 뭐뭐 하고 싶다. 이건 지금 조건법을 썼죠. Aimer mieux, 더 좋아하다. Inviter les corbeaux. Corbeau는 까마귀죠. 까마귀들을 불러 모아서 뭐하냐? Inviter, 뭐뭐 하도록 초대한다. Saigner tous les bouts de ma carcasse immonde. 원래 saigner는 피를 흘리다 이런 뜻인데, tous les bouts de ma carcasse, carcasse가 이제 시체인데, 내 죽은 시체의 bout는 끝, 뭐 그런 뜻인데, 그래서 tous les bouts, 내 시체의 모든 조각들, 모든 조각들을 피 흘리게 하고 싶다. 모든 조각들을 뜯어먹게 하리라. Carcasse immonde, immonde는 뭐 더러운, 불결한 이런 뜻인데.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은 나는 유언도 무덤도 증오한다네. 세상에 눈물 한 방울 애원하기보다는 살아있는 동안 차라리 까마귀들을 초대하여 나의 더러운 시체의 모든 조각을 뜯어먹게 하리. Aux vers, noirs compagnons, sans oreilles et sans yeux. Aux vers, 벌레들이죠. 벌레들아. 그러면서 noirs compagnons, 검은 친구들, compagnon, 뭐 동반자, 친구 이런 뜻인데, 검은 친구들. 그래서 이 벌레를 검은 친구들이라고 이렇게 불렀어요. Sans oreilles et sans yeux. 귀도 없고 sans yeux, 눈도 없는 검은 친구들아. 이게 이제 벌레들이죠. 근데 벌레들을 친구라고 이렇게 부른 것은 뭐 noir는 이제 뭐 자연스러운 그런 형용사 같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검은 친구들이라고 한 것은 벌레들은 죽은 유기물을 분해하여 다시 흙으로 돌아가게 함으로써 자연의 거대한 순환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죠. 이런 벌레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시체가 빨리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걸 갖다가 compagnon, 친구라고 이렇게 부른 것 같아요. Voyez venir à vous un mort libre et joyeux. Voyez, 봐라. Venir, 와서 봐라. Voyez venir, venir 하는 것을 봐라. 오는 것을 봐라. À vous, 너희들에게 뭐가? Un mort libre et joyeux. 자유롭고 유쾌한 한 죽음이, 한 망자가, 한 죽은 자가 너희에게 오는 것을 보아라.
Philosophe viveur, fils de la pourriture. 철학자죠. Philosophe, viveur. Viveur는 뭐, 방탕자, 탕아, 그런 뜻인데, 그러니까 여기서는 <clears throat> 우선 이 philosophe는 이제 철학자인데, 물론 이것은 그 벌레들을 부르는 거죠. 벌레들을 이렇게 철학자라고 얘기한 거죠. 예? 그래서 개걸스러운 철학자라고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개걸스러운 철학자들아. 또 fils de la pourriture. Pourriture는 뭐 부패, 썩는 거죠. 그 부패의 자식들아. 예. 근데 벌레들을 철학자라고 이렇게 표현했네요. 철학자다. 여기서는 친구라고 표현했고, 여기 또 철학자라고 그랬네요. 예. 어쩌면은 그 자연의 순리, 그러니까 생성과 소멸을 몸소 실천하는, 그것을 도와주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니까 아마 철학자라고 이렇게, 철학자라기보다는 뭐 형이상학자, 그러니까 자연의 이치를 그대로 실천하는 그런 존재, 그런 의미가 포함됐을 것 같아요. 또 부패, 이제 부패된 그 시체를 먹고 사는 그런 존재니까 이제 부패 자식들아 이렇게 했고, 다시 한번 보면, 오 벌레들이여, 귀도 눈도 없는 검은 친구들이여, 자유롭고 유쾌한 한 죽음이 너에게 오는 것을 보라. 개걸스러운 철학자들이여, 부패의 자식들아. 이게 이제 사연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À travers ma ruine, allez donc sans remords.
À travers ma ruine. 그러니까 내 폐허를 가로질렀어요. 내 폐허를 뚫고, 그러니까 나의 시체를 뚫고 이런 뜻이겠죠. Allez donc sans remords, sans remords, 뭐 후회 없이, 꺼리낌 없이 나아가라. Et dites-moi, 그리고 나에게 말해다오. S'il y a encore quelque torture, 뭐뭐인지 아닌지, il est encore quelque torture, torture, 고통, 고문 뭐 이런 뜻인데, 아직도 어떤 고통이 남아있는지, 예? 남아있는지 나에게 말해다오. 그러니까 나는 어떤 존재냐면은 pour ce vieux corps sans âme est mort parmi les morts. Ce vieux corps, 이 낡은 육체, 뭐 시체죠. 이 낡은 시체, sans âme, 그러니까 영혼도 없고, 이 영혼 없는 이 낡은 육신에게도 아직도 또 다른 고통이 남아있는지 알려다오. Est mort parmi les morts, les morts, 죽은 자들이죠. 죽은 자들 가운데 mort, 죽어있는, 죽은 자들 가운데 죽어있는 이 낡은 육신에게도 아직도 뭔가 어떤 고통이 남아있는지 알려줘. 이것은 이제 어떤 죽음 이후에도 어떤 또 다른 고통이 있는 건지, 뭐 이를테면 지옥으로 간다든지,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죽음이 끝이 아니라 어떤 그 죽음 이후에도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지는지, 예? 이제 그걸 지금 말하고 있는 것 같죠. 나의 폐허를 뚫고 꺼리낌 없이 나아가라. 그리고 내게 말해다오. 어떤 고통이 아직 남아있는지, 죽은 자들 가운데 영혼도 없이 죽어있는 이 낡은 육신에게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Le mort joyeux, 샤를 보들레르. Dans une terre grasse et pleine d'escargots, 기름지고 달팽이 가득한 흙 속에 Je vais creuser moi-même une fosse profonde. 나는 내 스스로 깊은 구덩이를 파고 où je puisse alors y étaler mes vieux os. 그곳에 여롭게 내 낡은 뼈를 펼쳐놓을 수 있겠지. Et dormir dans l'oubli comme un requin dans l'onde. 파도 속 상어처럼 망각 속에 잠들고 싶다. Je hais les testaments, je hais les tombeaux. 나는 유언도 무덤도 증오한다네. Plutôt que d'implorer une larme du monde, 세상의 눈물 한 방울 애원하기보다는 vivant, j'aimerais mieux inviter les corbeaux, 살아있는 동안 차라리 까마귀들을 초대해서 à saigner tous les bouts de ma carcasse immonde, 나의 더러운 시체의 모든 조각을 뜯어먹게 하리. Ô vers, noirs compagnons, sans oreilles et sans yeux. 오 벌레들이여, 귀도 눈도 없는 검은 친구들이여. Voyez venir à vous un mort libre et joyeux. 자유롭고 유쾌한 한 죽음이 너희에게 오는 것을 보아라. Philosophes viveurs, fils de la pourriture. 개걸스러운 철학자들아, 부패의 자식들아. À travers ma ruine, allez donc sans remords. 나의 폐허를 뚫고 꺼리낌 없이 나아가라. Et dites-moi s'il est encore quelque torture. 그리고 내게 말해다오. 어떤 고통이 아직 남아있는지. Pour ce vieux corps sans âme et mort parmi les morts. 죽은 자들 가운데 영혼도 없이 죽어있는 이 낡은 육신에게도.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샤를 보들레르의 유쾌한 죽음, Le Mort Joyeux 라는 시를 함께 보았습니다. 예, 고맙습니다.